안녕하세요. 세루네 이야기의 세루예요. 오늘은 다음화 예고로 돌아왔습니다. 영상만 벌써 세 번째 찍네요. 오늘은 제발 좋게 마무리하고 집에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요 매트는 제가 슬라임을 깔 때 흘리지 않게 살려고 다이스 엄마께서 부탁드려서 사게 된 인형이에요. 요거는 그 칼, 칼 같은 거 택배 자를 때 바닥으로도 쓰기 좋더라고요. 조금 더 가까이. 그러면 오늘 힌트를 줘볼까요? 조금 멀리. 카메라부터 맞추고 시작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제일 위에 있는 것부터. 요것은 리얼, 리어 프레이저 푸딩 젤리 몬스터 빨간색. 아무것도 없고요. 제가 통만 남겨뒀습니다. 오, 첫 번째부터 힌트가 격한데요. 두 번째는 크림스프 클레이. 옛날에 한때 다이소에서 한, 한때 문구점에서 인기가 많았는데 핑크색이 딱 하나밖에 안 남았길래 구매한 거였고요. 요거는 반찬통. 요만한, 이만한 반찬통. 그리고 이거는 크기는 똑같은데 그 이렇게만 달라가지고 요것만 해도 대용량 들어갈 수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스노우 매직통 안에 있는 파츠 제가 옮겼어요. 아까 있던 하트 파트의 케이스입니다. 여기에도 슬라임 담으려고 이, 스, 이 슬라임 만들려고 샀고, 음, 어, 벌써부터 힌트가 주어지는데 너무 힌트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짠! 요것은 어, 땡땡, 땡땡땡을 구매하면은 세트로 있는 것입니다. 오! 가장 슬라임, 마블링을 좋아한다면 가장 먼저 사는 인어팔가루. 요것도 한 산지 몇 달 된 것 같은데 사용을 제가 주황색은 노란색을 별로 둘 다 그 조금 남았겠는데 주황색은 좀 많이 썼네요.
내가 노란색을 좋아하는데 주황색을 많이 썼네. 하고 약간 그 뭐라고 해야 하지? 여기 구슬이 들어가 있었는데 제가 그 구슬은 이미 사용하고 굳어서 남은 이거 통. 네, 맞습니다. 다음화는 대용 슬라임 만들기로 돌아올 예정이고요. 음, 그럼 다음화가 내일이니까 내일까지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게 보내시고 어, 여러분들은 선물을 뭐 받았나요? 선물을 뭐 받았는지 댓글에 써주시고 다음화를 뭐 볼지 예고해 주시거나 그러면 정말 재미있답니다. 빠빠이.